잡고,
오른?
네, 팔 잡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으면 오른쪽에 있죠.
네.
Slow, quick. 오른쪽 어디 있어요? Quick, quick. 비비고, 놓고, 그 다음, quick, 오른쪽. 오른쪽 어디 있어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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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오른쪽 어디 있어요? 오른쪽 어디 있어? 오른쪽 어디 있어요? 에? Quick, quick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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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어, 좀 나요. <laughs> 죽겠죠, 그냥 아주. 근데 한번 보세요. 이 모양이 틀려졌어, 좀.
어우, 나도.
네. 그렇죠. 그렇죠. Slow, quick. 이게 또 오면 어떡해요? 지금 가슴이 오고 있잖아요. 어디가 와야 돼? 그렇죠. 여기가 와야지.
그게 저절로, 그게 진행하면서 저절로 이렇게 바뀌어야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가다 보면요, 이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한 번만 다시 하다 보면, 그러니까 제가 여기 앞에 보고 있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제 가다 보면 지금은 컨택은 이렇게 돼 있고
자, slow. Contact이 바뀌어도 이렇게 돼 있어야죠. 왜 와? 오지 마요. 또 이렇게 돼야죠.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와서 그런 거예요.
와서 어.
네.
아, 안 바뀌는 거예요?
지금 딱 안 바뀌죠.
안 바뀌는 거예요?
여기는 바뀔 일이 없죠. 자, 하나 예를 들을게요.
어.
처음에 제가 막 이러면 불편하시죠? 네, 힘들잖아요.
네.
근데 어느 순간 편해지죠. 그럼 돌아간 거예요.
네. 불편한 게 맞는 거야, 그럼?
계속 불편해야죠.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laughs> 이 자세가 내가 익숙해져 있다. 익숙해져 있으면 편하죠.
근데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편할 수가 없죠, 지금.
예, 그래서 계속 이러고 있으라고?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계속, 계속.
예, 오케이. 이쪽 보고. 예, 지금 좋아요. 불편하죠? 계속 불편해야 돼요. 계속 불편해야 돼. 예, 계속 불편해야 돼. 예, 놓고. 됐죠? 불편해야 돼. 불편해야 돼요. 계속. 휙, 휙, 예, 불편해야 돼. 불편하게. 아우, 자꾸 앞으로 나가야 돼요. 불편해야 돼. 불편해야 돼. 갱, quick, quick, quick. 불편해야 돼. 좀 편해졌죠? 금방 편해졌잖아요. 지금 편하잖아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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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이렇게 좀 이게 불편하게 막 이렇게 뒤로 이렇게 쉐입이 이렇게 계속 있어야 되네.
예. 예, 쉐입을 계속 만들고 있기 때문에 편하면 안 돼요.
예.
지금, 지금 편하면 안 돼.
쉐입이 생활화 되기 전까지는 그게 쉐입이, 쉐입이 진짜 쉐입이 몸에 배는 순간까지는 계속 불편해야 되고, 그게 그 정도 단계는 거의 중급이죠.
네. 쉐입 만들고 있으면은 괜찮죠.
거의 쉐입만, 쉐입만 유지할 수 있어도
네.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게 아니고 내가 조금 내가 인지를 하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려고 하면은 금방 고치거든요.
불편하게 쉐입. 음.
하려고 하면은 금방 고쳐요.
구독자분들도 계신데, 그치? 알았어. 이거, 이거.
네. 럭, 휙, 휙, 휙. 저쪽. 이렇게 돼야죠. 퀵, 퀵, 뒤로 가야죠. 저도, 네, 좀 편. 네, 네, 지금 이뻐요. 이뻐. 네, 퀵. 네, 들어와야지. 들어와야지. Close. Quick. 들어와요. 들어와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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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아휴. 숨도 또, 또 그게 또 숨을 안 쉬어야 더 이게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형식호, 형식호.
숨을 안 쉬어야 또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요. 제가 여자를 할게요. 여자를 해볼게요.
아니, 제가 따라오면 안 될까? <laughs> 또 남자 어차피 못하는데, 아니, 못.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요. 그냥 느낌만 받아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딱 돼 있죠.
예.
여기 잡고 있거든요. 그냥 어깨만 잡고 할게요. 슥 이렇게 돼야 돼요.
예.
가죠. 슬로우. 이제 가고, 예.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예.
그게 이제 여기서 돌고 돌거든요. 이렇게 돌죠.
예.
그럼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 다음 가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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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음, 남자 센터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응. 남자 여기 센터 잠깐만.
예, 바뀌긴 해요. 음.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예.
알았어.
아니요, 바, 바뀌긴 해요.
아니, 나, 어.
어떻게 바뀌냐면, 자, 한 발 서보세요.
응.
자, 이건 close잖아요. 이렇게 하면 바뀌어요. 이건 promenade. 여기를 안 벗어나요. 지금 벗어나는 스텝이 없어.
응.
지금 벗어나시는 스텝이 없어가지고 요 두 군데만 계속 있어야 돼요.
이해, 이해되세요?
네.
이거 막 도망가면 안 돼요.
저기 선생님 한 번만 저기 솔로, 여자 솔로 한 번만 좀 이렇게 해주세요.
네.
자세 잡고 한번 따라해볼게요. 천천히. 이름, 이게, 예.
돼 있죠? 자, slow, natural whisk, quick.
Two, 예.
Quick 왼발 있죠? 왼발 비비고 whisk예요. 발이 뒤로 가요.
아, whisk, two, two, 예.
예, quick 돼 있죠? 그 다음 turning roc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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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그 다음 chase, quick, quick, quick.
예. Chase,
자, double rock, quick, quick and, quick and, quick, stop rock, quick, quick, quick back check, quick.
더블로, two, 에, 예. 해체,
자, side cross, quick, quick and.
예, side cross.
예.
예, 그 다음에,
그 다음 four way slip pivot. 되셨죠? Four way slip pivot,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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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그 다음 reverse pivot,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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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action. 그 다음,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어요.
예, 그거를 <laughs> 외우지 못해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손 잡고. 자, promenade 할 때, slow, quick,
닫아줘야 돼.
quick. Head 왼쪽, 여기가 들어와야죠. 이렇게. 네? 이거는 들어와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그렇죠. 거기만 계속 오른쪽만 들어오세요. 오른쪽만 계속 들어와요. Quick. 뒤로 까야지. Quick. 그렇지. 돼 있죠? 다시 quick, quick, quick. 뒤로 꼬고, 그 다음에 quick, quick.
응. 응.
다 피고, 다 피고. 그래서 시선이요. 자꾸 저기 보니까 여기가 다 열리는 거예요.
여기 보지 말고 여기다.
저길 봐야죠. 저길, 저길 봐야죠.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게 지금 어떻게 돼 있으시냐면 저기 보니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예.
바깥에 보지 말고, 바깥에 보지 마.
바깥에 보지 말고. 예, 예,
어. 또, 네, 토, 또 새, 새 만든다고 또 열심히 바깥에 보고 있네.
예. 예. 자, 채, 자, 보세요. Whisk 할 때 피피 갔죠? 피피로 갔죠? 그 다음에 요때 head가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발에서 약간 pivot 들어가고 왼발 있죠? Whisk예요. 왼발이 pivot이 들어가면서 딱 뒤에 놔야 돼요. 그 다음 놓쳐. 자, 왼발 나가고 왼발, 오른발, turning rock 하고 그 다음에 피피. 그 다음 chase, 그 다음 double, double lock이요. Quick and quick and quick, quick. 그 다음 back check, quick, quick. 예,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 한번 해보세요. 무릎 구부리고, 무릎, 무릎 구부렸죠? 무릎 피면 안 돼요. 힐만 들어보세요. 힐만 들어야 돼요. 예. 이 double lock 할 때 이렇게 돼야 돼요.
Kick and kick and kick kick 뭐가?
예. 예.
아니야.
자, 보세요.
킥, 아,
자, 보세요. 발 이렇게 돼 있죠. 돼 있죠. Chase부터 하면 quick, quick.
킥, 예.
그 다음 chase 할 때 이렇게 다 놨죠.
예.
그 다음에 heel toe죠.
Heel toe, 여기까지 heel toe, 더블.
자, double lock, 예, double lock 할 때 잘 보세요. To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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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e. 그 다음 heel.
아,
Flat 놓고, 그 다음 quick 갔죠. Quick and. 그 다음에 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whisk 아시겠어요?
스크.
네, 다시. <laughs> 피벗이 안 되면 안 돼요.
피벗이 안 되면 안 돼.
예, 아까 전에 swivel 할 때도 어떻게 됐어요? 여기 타고 다녔잖아요. 여기서 안 떨어져, 아, 여기서 안 벗어났잖아요. 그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whisk를 하면 pivot 들어가면서 이렇게 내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뒤로 까야 돼요.
whisk에서 pivot. 응.
오른발이 뒤로, 이게 whisk, 오른발 whisk. 이제 또 나가죠. 여기서 이렇게 돼요. 그 다음 놓고, 요게 이제 turning lock. 놓고, 놓고, 놓고. 그렇죠. 그러니까 오른쪽 있잖아요. 제 오른쪽, 제 오른쪽을 어, 이렇게 타고 다닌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벗어나면은 다 벗어나는 거예요.
음. 음.
예.
룸바, 요, 요새 룸바에서도 남자의 여기를 설정을 잘해서 이렇게 다니고 그랬는데, 거의 모던에서도 이 오른쪽을 설정을 해, 이렇게 거기를 내가 설정을 해서 타고 다녀.
네. Standard는 그게 더 심하죠.
아,
왜 그러냐면 계속 붙어 있는 상태에서 추기 때문에 오른쪽이 벗어나 버리면은, 예.
예. 오른쪽 여기, 아, 아, 또, 저,
잡고,
오른,
네, 팔 잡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으면 오른쪽에 있죠.
예.
Slow, quick, 오른쪽 어디 있어요? Quick, quick, 비비고, 놓고, 그 다음, quick, 오른쪽, 오른쪽 어디 있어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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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오른쪽 어디 있어요? 오른쪽 어디 있어? 오른쪽 어디 있어요? 예? Quick, quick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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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어, 좀 나요. 좀 나요.
오른쪽. 아, 그렇구나.
아. 음.
그리고 헤드. <laughs> 아까 전에 뭐 설명. 왼손이 앞으로 가면 헤드 어떻게 바꿔요?
<laughs> 느리게.
예, 느리게. 오른손이 가면, 예, 빨리, 빨리 바꿔야죠.
오른손이,
자, 보세요. 처음 그, 자, whisk, whisk부터 해드리면, 자, 이제 딱 돼 있죠.
왼손이 가면 느리게 하고.
예, 발이 앞에 있어야지. 예, 예, 예. 이렇게 돼 있죠? 슬로우, 퀵. 지금 어떻게 헤드 바꾸고, 지금 어디가 왔어요? 여기가 오죠. 예. 그 다음 놓고, 자, 보세요. 이제 어느 쪽이 앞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왼쪽. 왼쪽. 헤드 바꾸지 말라고, 헤드 바꾸지 말라고. 지금 여태 세면은
<laughs> 아, 이쪽 갈 때는? 아, 알았어요.
다 돌고, 다 자, 보세요. 이렇게 되셨죠?
어, 왼쪽 갈 때.
슬로우.
응.
여기서는 빨리 바꿔요.
응.
그 다음 낮죠? 왼발 놓쳐.
네.
왼발 아직도 안 바꿨죠?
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왼발, 왼발? 음. 안 바꾸고, 안 바꾸고, 안 바꾸고 있다가 그냥 땅 칠 때 바꾸라고?
예, 예, 예. 네, 네, 네.
오, 예.
헤드를 늦게 바꿔야 돼요.
응, 응.
<laughs> 죽겠죠, 그냥 아주. 근데 한번 보세요. 이 모양이 틀려졌어, 좀.
어우, 나도.
예. 네, 그렇죠. 그렇지. 슬로우, 퀵. 이게 또 오면 어떡해요? 지금 가슴이 오고 있잖아요. 어디가 와야 돼? 그렇죠. 여기가 와야지.
그게 저절로, 그게 진행하면서 저절로 이렇게 바뀌어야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가다 보면요, 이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한 번만 다시 하다 보면, 그러니까 제가 여기 앞에 보고 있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제 가다 보면 지금은 컨택은 이렇게 돼 있고
자, 슬로우. 컨택이 바뀌어도 이렇게 돼 있어야죠. 왜 와? 오지 마요. 또 이렇게 돼야죠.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와서 그런 거예요.
와서 어.
네.
아, 안 바뀌는 거예요?
지금 딱 안 바뀌죠.
안 바뀌는 거야?
여기는 바뀔 일이 없죠. 자, 하나 예를 들을게요.
어.
처음에 제가 막 이러면 불편하시죠? 네, 힘들잖아요.
네.
근데 어느 순간 편해지죠. 그럼 돌아간 거예요.
네. 불편한 게 맞는 거야, 그럼?
계속 불편해야죠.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laughs> 이 자세가 내가 익숙해져 있다. 익숙해져 있으면 편하죠.
근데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편할 수가 없죠, 지금.
예, 그래서 계속 이러고 있으라고? 알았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계속, 계속.
예. 오케이. 이쪽 보고. 예, 지금 좋아요. 불편하죠? 계속 불편해야 돼요. 계속 불편해야 돼. 예. 계속 불편해야 돼. 예, 놓고. 됐죠? 불편해야 돼. 불편해야 돼요. 계속. 휙, 휙, 예. 불편해야 돼. 불편하게. 아우, 자꾸 앞으로 나가야 돼요. 불편해야 돼. 불편해야 돼. 예, quick, quick, quick. 불편해야 돼. 좀 편해졌죠? 금방 편해졌잖아요. 지금 편하잖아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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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이렇게 좀 이게 불편하게 막 이렇게 뒤로 이렇게 쉐입이 이렇게 계속 있어야 되네.
이, 예, 쉐입을 계속 만들고 있기 때문에 편하면 안 돼요.
예.
지금, 지금 편하면 안 돼.
쉐입이 생활화 되기 전까지는 그게 쉐입이, 쉐입이 진짜 쉐입이 몸에 배는 순간까지는 계속 불편해야 되고, 그게 그 정도 단계는 거의 중급이죠.
네. 쉐입 만들고 있으면은 괜찮죠.
거의 쉐입만, 쉐입만 유지할 수 있어도
네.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게 아니고 내가 조금 내가 인지를 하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려고 하면은 금방 고치거든요.
불편하게 쉐입, 음.
하려고 하면은 금방 고쳐요.
고쳐야지. 구독자분들도 계신데 고쳐야지.
그렇죠. 딱 돼 있죠. 팔만, 팔 잡으세요. 네, 돼 있죠. 자, 이 상태로. 아니, 맞아요. 맞아요. 헤드, 팔로우. 자, 이 상태로 불편해야 돼. 계속 불편해야 돼. 불편해야 돼. 예. 불편해야 돼.
아이고, 잠깐만.
퀵, quick, quick.
예.
오케이. 좀 낫다. 아, 좀 낫다.
아, 아, 응.
발은 좀 안 맞아도 지금 일단은 위에는 차 지키려고 하거든요.
아, 그 불편한 게 텐션, 그래도 불편한 게 엉덩이 안 빠져도 좋다.
네. 음,
응. 그 불편한 게 엉덩이를 빠질 새가 없네.
빠, 빠질 수가 없죠.
응. <laughs> 이 불편한, 아니, 이 불편한 게 엉덩이, 엉덩이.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게 상체랑 이제 상체는 이제 골반까지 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 가슴이랑, 그러니까 가슴 헤드랑 골반은요, 항상 반대로 움직여요.
음.
왜냐면 골반이 뒤로 가면은 가슴이 앞으로 나와요. 음. 골반이 앞으로 나오죠. 그럼 가슴 뒤로 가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지금 이렇게 앞으로 나올 필요는 없고 그냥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불편하자, 불편하자. 아, 그러면 이제 엉덩이 빠지는 거 그래도 오늘 큰 숙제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슬립 피벗 하잖아요. 이게 four-way slip pivot이거든요.
프로에 슬립이고.
슬립 피벗 하면, 자, 보세요. 음. 하지 말고 보세요. 음. 이렇게 돼 있죠.
네.
지금 여기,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응.
근데 여기 가고 삼 보 갔죠. 사 보 갔죠. 사 보 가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여기 돼 있죠. 내가 사 보 가더라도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그리고 리버스 피벗이죠. 리버스 피벗 하실 때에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그냥 이 상태로 해야 돼요. 퀵, 퀵. 그 상, 그 상태로.
내일 또 용서하고 수업해야 되는데 맨날 가슴이 왜 닿아요? 맨날 그러는데 이제 안 돼. 이제 안다 내가. <laughs> 불편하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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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좋아요. 이렇게 돼 있죠. 좀 더 해도 돼요. And 빼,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빼, 발 뒤로. 빼면 안 돼. 지금 빠진 거란 말이야. 힙이 빠지니까. 힙이 빠지니까 이쪽 상체가 앞으로 쏘요.
스텝을 뭐, 이게 스텝이 몰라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Four way pivot.
프레스.
하나, 둘 돼 있죠.
하나, 둘, 예.
그러면 힙 잘 보세요. 이 오른발이 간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지금 제가 어떻게 오겠어요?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죠.
예.
이 상태에서 내가 이 상태로 그냥 가야 돼요.
셋, 셋, 셋.
예.
하나, 둘, 셋. 이게 follow Slip pivot.
Four way slip pivot. 네.
몰라, 이름도 길다.
Reverse, reverse, four way slip pivot.
Reverse follow slip pivot.
왼쪽 보세요. 왼쪽 앞에, 왼쪽 앞에.
왼쪽 보고 편하게.
네, 불편하게. 하나, 불편하게, 둘, 뒤로, 셋, 불편하게, 넷. 헤드, 헤드 꺾지 말고 헤드 들어줘야지.
아, 꺾었다, 꺾었다. 미안, 미안.
꺾으면 안 돼. 헤드 꺾으면 안 돼.
아, 꺾은 거하고 또 꺾으니까 편해지네. <laughs> 아, 아, 순간 저도 모르게 꺾어버렸네.
꺾으면 안 돼요. 이렇게 들고 해야 돼요.
어. 세, 알았어, 들고. 꺾으면 안 돼. 아유, 또 그걸 아셨네.
라인, 라인은 펴야지 이쁘지, 구기면은 안 이뻐요.
<laughs> 아, 그죠. 핑계 또 남자, 남자 입장에서는 그게 또, 그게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아시나 봐요.
아, <laughs> 바로 알죠.
<laughs> 꺾은 거하고 핀 거하고.
계속 이렇게 펴 있는 상태. 예.
계속 펴있는, 계속 불편한.
그렇죠. 돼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뒷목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계속 구부리고, 넷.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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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그렇죠. 지금도 조금 힙 빠진 거예요.
아, 예. 예, 예.
힙은 빼면 안 돼요.
아.
지금처럼. 빼지 말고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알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낫네. 예.
음, 저도, 저도, 어우, 오늘 아주 수업, 아, 이제, 예, 해결을 해야 돼.
해야, 해야 모양이 나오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아유,
딱 잡고, 팔 잡고, 무릎 구부리고, 한 발. 자, promenade. 고개 턴. 쫙 펴고. 쑥 이렇게 들어줘요. 예, 예, 이게 핀 거예요. 이게. 이걸 아니고, 이게. 그렇죠? 팔 구부리고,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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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Head 천천히. Quick, quick, rock step, rock step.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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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피고, 피고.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아유, 없어지네, 없어져.
어디 갔어요?
없어지네. 몇 번을, 몇 번 가면 없어지네. 없어져. <laughs> <laughs>
쉬워요. 이게 계속 저한테만 들어오면 돼요.
알았어요. 계속 알았어요.
들어오면 방향이고 뭐고 다 잡혀요.
음. 없어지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셋, 넷. 없어지면 안 돼요. 없어지면 안 돼. 휙. 자꾸 왜 갈 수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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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저쪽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알았어. 그러니까 말이야. 갈 수가 없어.
퀵, 퀵에, 퀵에, 휙, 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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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퀵에. 네, 앞으로 꼬고, 예.
퀴게.
좀 더, 좀 더 해보세요. 좀 더.
네.
좀 더 해보세요. 자, 하체는 내리고, 그렇지.
한발 중심, 초심.
한 발 중심, 그렇지. 예, 힙 빼면 안 돼요. 이게 이렇게.
아, 벌써 힘들어, 씨.
<laughs> 예?
아, 씨. 벌써 힘들어.
빨리 해, 빨리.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세만, 자세만, 자세만 잡아도 힘들어.
여기만 하면 돼. 여기만 하면 돼요, 여기만.
어우, 이게. 나팀만 힘들 줄 알았더니 이게 더 힘들어.
딱 돼 있죠? 이, 이, 이게 떨어지면 안 돼요.
알았어요.
이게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와야 돼요. 마지막에. 이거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지 마.
예. 예, 하나, 둘, 셋. 다시 와야지, 다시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아니, 아니, 아니.
이리 와야지.
여기 와야지. 그래, 이게 있어야, 잘 보세요. 이 발을 눌러야 돼요. 그 발 누르고, 셋, 넷. 그렇지. 여기까지 할게요.
예.